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식으로 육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